그리고 두 번째가 가업승계 주식증여세 과세 특례에 대한 부분인데요. 증여자 요건, 수증자 요건이 있습니다. 증여자 요건 같은 경우는 60세 이상, 그리고 중소법인, 중소기업 같은 경우 최대 주주 등으로서 10년 이상 계속하여 발행 주식 총수의 50% 이상을 보유해야 되고요. 다만 대표이사 요건은 없습니다. 그리고 수증자 요건 같은 경우 18세 이상 자녀 1인, 이것도 세법 개정으로 1인 또는 2인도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우자도 가능하고요. 증여세 신고 기한까지 가업에 종사를 해야 된다. 그리고 증여일로부터 5년 내에 대표이사에 취임이 돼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원 내역은 5억까지는 세금이 없고요. 그 다음에 초과되는 30억에 대해서는 저율로 10% 세율이 과세가 됩니다. 그리고 초과되는 100억 한도까지, 결국 65억까지는 20%의 세율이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증여 후에 상속이 개시되는 경우에는 가업상속공제 요건 충족 시 상속세 가업상속공제로 갈아탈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참조를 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사후관리 역시 또 존재가 하죠. 7년 이내에 다음 사유가 발생하는 경우 증여세, 가산세가 부과된다. 가업에 종사하지 않거나 휴폐업하는 경우, 증여받은 주식을 지분이 줄어드는 경우, 수증자가 증여일로부터 5년 이내에 대표이사로 미취임하는 경우에는 사후관리 추징 대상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증여일로부터 7년까지 대표이사직을 유지하지 않은 경우에도 추징이 됩니다. 유의사항은 창업자금 증여 특례와 중복 적용은 안되고 있고요. 신고세액공제, 연부연납 등도 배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업 주식을 받는 경우 기간에 관계없이 보통 증여하게 되면 10년 합산이고 다시 리셋이 되는데요. 이 가업승계, 주식증여세, 과세 특례 같은 경우는 이 기간 제한 없이 15년, 20년이 됐다 하더라도 상속세에 합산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부동산 임대업, 일반적인 사업만 해당이 되고요. 임대업이나 금융업 같은 경우는 되지 않는다라고 이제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가업승계 증여세 과세특례 한도 확대 부분이 있는데요. 주식증여 특례에 대한 부분도 대폭 개정이 되었습니다. 가업상속공제가 개정이 대폭적으로 된 것처럼 한번 내용을 확인해 볼 텐데요. 우선은 그 대상 기업이 중소기업, 중견기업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아까 매출 4천억 미만에서 매출 1조 미만 기업으로 확대가 됐고요. 그리고 지분율도 50% 이상에서 40% 이상, 그리고 상장법인 같은 경우는 지분율 30% 이상에서 20% 이상으로 요건이 완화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주식증여 특례에서 계속 중앙에서 밀고 있었던 게 증여세 과세가액 한도를 상속공제 한도랑 맞춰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기존에 상속공제 한도가 500억이었어요. 그래서 주식증여 특례 한도도 500억으로 늘리자 했는데 가업상속공제 한도가 1000억으로 늘리면서 주식증여 특례도 세법 개정안으로는 1000억으로 늘리는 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업영위의 기간에 따라서 최대 1000억 한도로 10억 공제 후 추가되는 60억까지, 60억 이하에 대해서는 10%, 그리고 60억 초과에 대해서는 20% 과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가업영위 기간에 따라 갖고 10년 이상 400억, 20년 이상 600억, 30년 이상 1000억에 대한 공제 부분을 상속공제와 궤를 맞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후관리 기간도 기존의 7년에서 5년으로 단축이 됐고요. 대표이사에 대한 취임 부분도 5년에서 3년으로, 그리고 대표이사직 유지도 7년에서 5년으로 단축이 됐다. 그리고 업종 유지도 마찬가지로 중분류에서 대분류로 확대가 됐고요. 이 역시 또 중요한 게 사후관리 완화 규정이 특례 규정으로서 2023년 1월 1일 현재 사후관리 중인 경우에도 개정 규정이 적용이 된다. 그리고 사후관리 기간이 이미 5년 충족이 됐다고 하게 되면은 바로 내년 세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는 시점에 바로 사후관리 요건을 충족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대표이사 취임 기한은 종전 규정 적용을 된다라고 개정안 나와 있으니까요. 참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업상속공제와 마찬가지로 가업승계 시 증여세 납부유예 제도가 신설이 됐는데요. 적용 대상 및 납부유예 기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적용 대상은 가업승계 증여세 과세특례 요건을 충족하는 중소기업으로 과세특례를 적용받지 않는 주식을 또는 출자 지분을 증여를 해야 되고요. 수증자가 저율과세 방식과 납부유예 방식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납부유예 기간은 수증자가 증여받는 가업 주식을 양도 상속 증여하는 시점까지 증여세를 납부유예해 줍니다. 납부유예 가능 세액은요, 증여세 납부 세액에서 총 증여재산가액분의 가업 승계 주식 상당액을 납부유예를 해주게 됩니다. 증여세 납부 사유, 추징 사유가 될 텐데요. 가업상속공제 추징 사유와 비슷하게 사후관리 요건을 위반하거나 1년 이내에 1년 이상 휴폐업하는 경우, 최대 주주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 수증자가 사망하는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지분이 감소되는 경우에는 증여세 납부 유예에 대한 추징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게 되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